왔다.
냉동탑차 드디어 왔네요.
이야, 많이 발전했네, 많이 발전했네.
냉동탑차. 준하 형, 어? 야, 그래도 이게 지금 정준하 씨 오시면은 이거 이제 반응부터 해야죠.
예.
첫 번째. 아, 어저께 시트콤 늦게 끝나가지고.
오, 넓게 끝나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 최코디가 늦게 와가지고.
최코디가 길을 또 잘못 들어갔고.
그리고 세 번째, 아, 내가 올 때 이런 거 안 하고.
그러니까.
아니, 지난주에 일찍 왔어?
여기 머리 한다, 머리 한다.
머리 또 하시죠. 머리 하시죠. 머리 하시죠.
머리하고.
머리 완전 눌린 거 봐.
머리 차태현 씨 잘 보세요.
머리 부풀리고.
머리 일단 하십니다. 예. 일단 저렇게 신발을 신는 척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십니다. 어떤 얘기를 할까?
네, 그렇죠.
네, 지금 보세요. 그래서 요 앞에서 뜁니다.
내가 나.
이제 보세요. 요 앞에서 뛰어요. 예, 보시죠. 예. 머리 하면서. 머리 하시죠.
예.
요 앞에서 예, 보세요. 지켜보세요. 예, 이제 오세요. 네, 자,
가만히 있죠, 가만히 있죠.
정말.
예. 자, 저희들 가만히 있으면은 정준하 씨가 이제 알아서 다 하실 거예요.
알아서 다 하실 거예요. 뭐야?
차태.
아, 무슨 말씀 해보세요.
야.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늦은 게 아니라 여러분도 알다시피 내가 지금 바쁘잖아요, 스케줄이.
그래서요.
지금 시트콤 지금 촬영하고
그러니까 아, 그 얘기 또 저희가 예.
또. 예.
혹시 체코디가 뭐 어디 길을
아니 근데 진짜 왜 우리 나 진짜 우리 매니저는 내가 길을 다시 가르쳐줘야지.
길을 잘못.
여기를 지금 몇 바퀴 돌았는지 몰라, 여기를 이제.
아니 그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런 차 아까 안 지나가던데.
이거는 솔직히 누구 아이디어야, 이거 또 이거 일찍 와주길 바래.
아니 누가 아이디어가 아니고.
나 맨날 일찍 올 때는 왜 이런 거 안 하고 왜 그래 진짜.
아, 나 가르치지 않네. 아, 형이 일찍 온 적이 없잖아.
언제 일찍 왔다 그래요? 이거 그대로 하네. 아우.
아무튼 그나저나 진짜 이러지 마, 정말
자,
그래서
치사하게.
이러지 그러면
나 맨날 늦게 오는 줄 알 거 아니야 진짜.
그러면 아니 정준하 씨 지난주에
스케줄. 자,
내가 맨날 늦어요? 솔직하게?
거의 늦잖아요. 지난주에 일찍 오셨어요?
지난주에 늦었다.
그 지난주는요? 그 지지난주는? 일찍 온 적 언제예요?
잘 기억도 안 날걸, 형은?
형이랑 나랑 한 번 일찍 오죠, 한 번.
저는 지금 시트콤 거침없이 찍잖아요.
왔어요, 왔어요.
냉동차.
진짜 준하 형이다, 준하 형.
냉동탑차.
유재석 씨의 시나리오가 맞는지
예. 한번 어문, 일단 어문 한번. 저의 이 얘기가 예상이 맞는지 한번.
예상.
겸손한 표정으로, 겸손한 표정으로.
유재석 씨의 시나리오가 맞는지
예. 한번 어문, 일단 어문 한번. 저의 이 얘기가 예상이 맞는지 한번.
예상.
네, 잘 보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혔거든요, 문이.
오늘 수능 학력 시험 있는 날이잖아요.
야, 이런 거사를 앞두고 이게 늦을 수가 있어요, 형님.
수학 능력 시험. 예?
나는 엄마 역할인 줄 알고 여기 옆에 쓰려고.
일단 유재석 씨의 예상이 조금 빗나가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아니 오면은 일단 또 이제 일단 잠시 후가 되면은 아마 제가 얘기했던 시나리오대로
순간입니다. 아, 그렇죠.
예, 그거보다도 예, 카메라를 딱 안 돌리는 척하면서 딱 이걸 봐야지 그런 게 나아요.
아마 정준하 씨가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카메라를 안 돌리는 척하면서.
예.
알았어요, 형 잠깐만.
다른 카메라 이렇게 끄고 예. 카메라를 끄는 척하면서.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쪽으로 열리는 거구나.
일단 먹고 형님 먹고 촬영 좀 이따가. 왜 이렇게 또 늦게 오셨어요 형님?
또 늦어.
왜 늦어?
와 진짜 너무한다. 어떻게 이런 날만 일찍 와주길 바랬냐. 지난주에 내가 제일 먼저 왔잖아.
아니 늘 먼저 아니 먼저 오는 게 중요한 게 늦지 않는 게
그러니까 늘 일찍 와야지.
진짜 얄밉다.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니 뭘 일부러 그래요. 형님 똑같이 일찍 와야죠 형님.
자기 일찍 온 날만 이거 찍고.
나 아니야. 세 번째로 왔어 오늘. 저는 늦는 거 거의 없잖아요. 한 10분, 5분 사이로 다 오죠.
와, 지난주에 30분 늦게 와놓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제가 언제 30분을 늦었어요?
유재석 씨는 와 쪽집게다 쪽집게.
제가
쪽집게요. 노량진 가야겠다. 노량진 가야겠어.
왜? 제가 정준하 씨가 오시기 전에 만약에 정준하 씨가 늦으면 어떻게 반응할 것이다.
대치동 가야 돼.
근데 똑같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올 때는 이걸 안 찍어? 아, 일찍 와요? 이거 제가 얘기했거든요.
실감나는 바보 연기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개그맨 정준하. 이제 코미디를 넘어 주로 폭력배, 범죄자 등의 역할을 통해 안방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연기파 배우 정준하. 그러나
아니 서울에서 2시간 걸리는데 10시간이면 큰일 나죠 형님.
어디서 출발했어? 어디서? 어?
드라마 찍다가.
드라마 찍는 게 뭔 자...
진짜 시청자분께 정말 사과드리고 정말 죄송한데요.
그랬으면 됐습니다.
나는 드라마 찍다 오면 안 되는 거야? 나는 드라마 찍다 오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보 연기로 두터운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는 우리 정준하 씨. 그러나 요즘 드라마 촬영 때문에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다른 촬영까지 지장을 주고 있어 큰 파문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거의 일주일에 5, 6일은 드라마 촬영을 하시거든요. 근데 막상 드라마를 보면 난 어딜 나오는지 모르겠네.
문자를 한번 보내봤어요, 정준하 씨한테. 형님 뭐 하세요? 그랬더니 답장으로 나 촬영 중이야. 나중에 연락할게. 제가 이 방송을 모니터를 아무리 봐도 나오질 않는 거예요. 흔적조차 그림자도 안 나, 그림자도. 제가 무슨 눈을 감고 보는 것도 아니고요. 웃겨, 이거 거짓이야. 완전 이거 완전 사기죠, 사기. 그래서 사실 확인을 위해 그의 드라마 촬영 현장을 찾았습니다. 대본 외우기에 여념이 없는 정준하 씨. 그러나 취재진을 본 순간 무척 당황했습니다.
아, 이런 걸 왜 해? 사람 창피하게. 나 11월 달에 MBC 시트콤 주인공이라고. 영화 2편 들어가고 10월 달에 하나, 12월에 하나, 뮤지컬도 하고 내가 바쁜 사람이라고.
그러나 취재진은 그의 한 측근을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영화 끝났잖아요. 얼마 전에. 끝나고 촬영은 사실 이거는 지난주에도 없었고 그 지난주에도 없었어요.
한 회당 몇 씬 나와요?
초반에는 좀 나왔어요. 이게 그래봐야 한 대여섯 씬 나와요. 초반에. 그러다가
요즘에
안 나왔었다니까. 한 씬 막 없고 끝난 줄 알았다고 우리는. 이거 원래 16부작이 이번 끝나는 거예요. 원래 이번 주 17, 18부야 이게 나가는 게.
몇 씬 나오십니까?
2시 나오는데 그것도 편집될지 몰라요.
근데 왜 늦어요?
늦은 게 아니라 본인도 연기를 해봐서 알지 않습니까?
전 주연이잖아요. 작은 배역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의 연기에 대한 열정은 정말 대단합니다. 언젠가는 그의 노력도 빛을 볼 날이 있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연예 담당 기자 하 기자였습니다. 뭐 짜증나.
정준하 씨를 사랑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저 다음에 늦더라도 절대 드라마 핑계 대지 않겠습니다.
좋습니다. 정준하 씨 몇 시에 오셨습니까?
조금 늦었던 것 같습니다.
몇 시입니까? 아니 솔직히 그냥 뭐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편안하게 얘기하세요.
원래 10시까지 오는 건데 10시
15분 정도.
야, 뻥치지 마. 30분 남았잖아.
아 이게 15분 정도.
뭐 15분에 뻥치고 시청자 속여.
10시 20분 정도.
10시 10분 정도. 좋습니다. 집에서는 몇 시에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
네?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아 오늘 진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데요.
네네네.
아, 요즘 이제 되게 피곤해갖고.
아니 근데 이제 하이킥 촬영도 없고 그런데 뭐 때문에 좀 피곤하셨는지.
그래서 피곤해요.
아.
마음 공허하고.
아니 근데 오늘 좀 이제 늦으시긴 좀 솔직히 늦으셨잖아요.
그게 죄송하죠.
이제 10시 20분 정도면은 좀 오늘만 <laughs> 늦으셔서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오늘만 늦어갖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예. 오늘 저 집에서는 몇 시쯤 나오셨나요?
집에서 보통 한 30분 정도 되는 거리인데
네네네.
10분 전에 출발을 해가지고.
9시 50분.
50분에 출발. 아니 9시 50분. 10시.
아, 뭐 때문에 9시 50분 정도에 출발하셨는지.
밑에 내려왔다가 또 휴대폰을 놓고 와갖고 다시 올라갔다고.
휴대폰을
그 매니저가 정말 체코디 정말 기름을 넣었어야 되는데 이게 기름이 없어서 차 안 가잖아요.
늦게 왔어요, 체코디가? 퍼졌구나.
이러면은 또 한 10분 정도에서 15분 정도는.
그리고 주유소 또 갔다 와야 되잖아요.
아, 차가 퍼졌어 또.
그 사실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듣고 보면은 일찍 일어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한 2, 30분 정도는 충분히 이게 저희가 좀 감안을 하긴 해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뛰어나왔습니까? 걸어 나왔습니까?
급한 막 뛰어나왔죠.
급하게 이제 뛰어나오셨고.
예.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촉박할 것 같으니까.
아, 이거 촉박하니까 막 빨리 가야 되겠다.
체코디.
좋습니다. 자, 우리 그 정준하 씨가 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사실은 우리 무한도전 내 질서 이대로는 지켜질 수 없다 해서 저희가 무한 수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준하 씨가 지금 이 얘기하셨던 내용 정준하 씨가 한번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화면 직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3일 취재 현장 르포 무한 수첩.
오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들의 고쳐지지 않는 이 고질병 중에 하나가 바로 몇 차례 일찍 와주길 바래.
지각의 대명사 정준하.
이시 그렇습니다. 아, 일단 일찍 와주길 바래. 오늘 사실 저희가 10시까지 모인다. 아, 정준하 씨에게는 미리 그 통보를 했고요.
그죠. 그럼 촬영 장소까지 가려면 적어도 한 9시 정도는 출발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예, 오늘 저희가 그 한강 근처에서 저희가 촬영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그 정준하 씨가 살고 계신 곳에서 그곳까지 가려면 최소한 9시 20분 정도엔 늦어도 나와야 10시 한 10분경 예, 요 안쪽으로 해서는 다 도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결론을 저희가 내렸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9시 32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렇습니다.
너무 고요한데요. 예.
바로 그리고 말이죠. 어제 확인을 해본 결과 어저께 정준하 씨는 아무런 스케줄도 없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완벽한 우리도 이제
드디어 걸렸다, 드디어 걸렸다.
오늘 정준하 씨에게 이 안에서 짜잔 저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정준하 씨가 도착하는 것을 쭉 따라가면서 정준하 씨가 과연 현장에 도착해서 과연 몇 시에 도착할 것이며 도착을 해서
진짜 무섭다. <laughs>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야, 그럼 나중에 얘기까지 들어보고 무슨 얘기 하나.
무섭죠? 그렇죠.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준하를 위하고.
저 사실 아직 지금이 9시 30분에 제가 여기 왔잖아요.
예.
9시 30분에 온 것도 9시에 만약에 제가 와서 전화하면 그 별로 기분 안 좋아하세요.
네. 왜 이렇게 일찍 전화했냐?
왜 이렇게 일찍 왔냐고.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해지신 시간에 정확히 와서 전화를 드려야 아 그래 왔구나.
아, 사실 그 최종호 씨는 지금 보니까 저에게 하소연하러 오셨군요, 지금.
그때부터 이제 준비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제가 뭐 하소연은 아니고요.
이제 모자이크 해야 됩니까, 지금 하나요?
예.
아, 이제 하면 돼요. 예, 예.
예. 보통 이 형의 나쁜 버릇 중에 하나가 제가 오면 준비를 한다는 거죠.
네.
자, 지금 몇입니까?
지금 9시 55분. 자, 정준하 씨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어,
지금 10시, 9시 56분. 현재 시간 정확하게 9시 56분입니다.
야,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쨌든 걸려 들어왔어.
예. 아, 정준하 씨.
정말 너무하다 진짜.
아, 휴대폰은 안 가지고 내려오셨던데요?
휴대폰은 이제 전혀 가져오시지 않으셨고요.
심지어 다른 간식까지 챙기셨던데.
아, 그리고 주유소를 들리시지도
자, 그리고 뛰지도 않으셨고요.
슬렁슬렁
않으셨고요. 아, 그리고 50분. 아, 그것도 아니었고요.
56분에 출발했고요.
56분에 이제 출발을 좀 하셨습니다.
체코디가 늦지도 않았고요.
그렇죠. 최코디는 정확한 시간에 왔습니다.
아니 핸드폰 안 갖고 왔었구나 내가. 자꾸 생각이 안 나.
아, 지금 기억이 바쁘시니까.
요즘 기억이 잘 가물가물한데 주유소에도 기름을 넣었어요 가는 길에.
예. 최코디 오다가 저 주유소 들으셨습니까?
아, 왜 눈치를 봐? 대답을 안 하고.
하하하, 알았어요.
최코디 들리셨어요?
예.
예?
아, 제가 이거 얘기 하나만 할게요 진짜. 아 정말.
얘기하세요.
아 왜 이런 짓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아니, 저희가 정준하 씨.
아니 제가 훈남인 게 그렇게 그래요? 예?
아니, 정준하 씨는
와 이제 인터넷 게시판에 날 정준하 저 빼라 이제.
아니, 아니에요.
무한도전에 성의도 없고.
아이, 정준하 씨는 훈남 맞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걸 통해서 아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와 진짜 이제
저희들 모두가 이제 질서를 제대로 지키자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래.
아니 그걸 왜 날 본보기로 하냐고.
시청자 이렇게
지난주에는 노홍철 씨도 늦고 지지난주에 하하 맨날 늦잖아. 최코디하고 짰죠?
앉았어요.
최코디가 전화를 해요 저한테 해갖고 형님 늦으셨는데 빨리 가셔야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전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촬영 시간이 가끔 늦춰지잖아요.
예.
한 30분, 1시간.
예, 예, 예.
언제요?
또 그런 줄 알았어요 사실. 이거 찍으려고 일부러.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결국은 네가 늦은 거 아니야. 어?
내가 알았어. 하여튼 아, 정말 잔인한. 내가 하여튼 이제 비리를 내가 하나씩 내가 6mm 카메라 내가 직접 들고 다녀갖고 내가
그렇게 해. 너
아니 형님, 저희는 비리가 없어요.
사생활 다 폭로할 거야 이제 봐.
그래 좀 그래. 진짜 좀 열심히 해요, 열심히.
난 사생활이 뭐 없어. 난 똑같아 나는.
그렇게 해라, 준하야.
전 똑같아요 형님.
그렇잖아, 너 MBC에서 사람 구하더라. 그렇게 해. 어? 이제는 우리 정준하 씨가 또 VJ 활동을 좀 하시겠다고 영역을.
내가 진짜 이제 두고 봐라. 다음 주에 무한뉴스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할 거야. 이게 여기 꽉 채울 거야 내가.
야, 왜 안 보여?
뭐야, 왜 안 보여? 저기 정정인데.
아, 왜?
이건 미션 주죠 형님. 5분 내에 안 오면.
어디야? 아, 집에 있으면 어떻게 좀 빨리 나와야지.
아, 형!
형, 여기 지금 밖에 카메라 다 있어. 형, 이러면 안 돼. 이거 시간 내에 나와야 돼. 야, 이거 봐, 이거 봐. 카메라 있다니까 지금 나간대. 아, 정말.
아, 또 이런 식이야요. 형!
형, 빨리. 안 그러면 우리 출발해야 돼, 이거 지금.
5분 내로 안 오면 가야 돼요.
빨리 와. 늦으면 안 돼.
미션 수행.
야, 이거 봐. 집에 있네. 카메라 있고 난리야. 그랬더니, 알았어, 알았어. 지금 나갈게. 이거 참이만. 정준하를 길들일 수 있는 건 단 하나. 카메라야. 일단 또 준하 형은 그냥 태우면 이게 또 재미가 없어요. 자, 준하 형 나오면 아쉽게 그냥 출발. 왜 일찍 안 나왔어? 알았지, 홍철아?
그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세요, 형님.
어?
몇 분에 정시 출발이라고. 지금 시간이 일단 지났으니까 지금 몇 분이에요, 형님?
알았어. 잠깐만, 38분이니까.
40분 정시 출발이라고. 야, 결혼식 때 신랑 입장할 때는 안 늦을래나요? 지금 할 거야.
자, 39분. 이제 20초 지나고 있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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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문자 봤어?
지금 봤어요. 웃어. 지금 보고 웃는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야야야 야, 이거 사 왔어.
당신은 지각하셨습니다.
사 왔어.
형 출발!
음료수.
40분 정시 출발합니다.
야, 음료수 왔다니까 음료수.
여러분, 다음 장소로 오세요.
야야야, 음료수 왔다니까. 에이, 진짜 왜 이러냐 진짜. 음료수 하냐고 그런 거 아니야. 음료수 하냐고.
이제 안 온다, 안 웃어, 이제 안 웃어.
음료수 때문에, 음료수 때문에.
문자를 보세요.
문자를 보세요.
음료수! 이것 때문에 그런다니까.
자, 미간치 풀렸고 내 천자 나왔고요.
아니 무슨 여행 시작부터 왜 이래?
아니, 지금 또 막 난리 났겠지. 준하 형 막 억울하다 그러고 우리가 그렇게 막 미리 전화했어도 막 그 전상을 안 찍은 줄 알고 억울해요.
그렇지. 야, 저것들. 저것들 막,
뭐 장난치는 거예요. 전 정시에 나왔어요. 이러면서.
아, 뭘 지각을 해. 지금 앞에 와서 전화하고 바로 나왔는데.
아니면 뭐 음료수 사느라고 늦었다는 둥.
먹을 거 다 챙기고 음료수 사고 사갖고 오고 다.
억울한 표정이 눈에 확 그려지네.
이게 뭐예요? 몰래카메라야?
한 바퀴 돌아가지 않을까요, 형님? 크게? 그랬어요. <laughs> 아, 예. 짜릿함을 안겨주게?
일로 돌아올 거야, 내가 보기엔. 한 바퀴.
이렇게 봐서 음료수나 바꿔 한번.
태워줘야지. 요번에 안 태울 때 정준하 삐진다.
봐봐, 내가 한 바퀴 돌아온다 그랬지. 봐봐, 내가 한 바퀴 돌아온다 그랬지.
정준하. 아니, 무슨 여행 가방을 갖고 왔어. 아, 참.
아, 진짜.
형! 또 늦을 거야, 안 늦을 거야?
아니, 무슨 지각을 했다는 거야. 나 아침 9시부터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여행 가려고 다 준비하고 음료수 챙겨갖고.
안 늦을 거야, 안 늦을 거야. 문자를 봐. 문자를 봐, 문자를.
어? 아니, 아침 9시부터 기다렸다고 짐 챙겨갖고 여기 음료수 챙긴 사갖고.
아니, 근데 아까 전화해서 나와 있으라 그랬는데 왜 안 나와 있은 거예요?
아니.
아니, 전화 받고 바로 나온 거라니까.
문자 받았지, 문자 받았지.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라고 기어 내려왔다고.
정신 출발이라고.
걸리지 않을 거 아니에요.
전화하고 20분이야.
음료 사왔어, 안 사왔어?
와, 나 이거.
빨리 타.
어우, 뭐야, 근데 이 차.